개포 래미안 블레스티지 총 세대수 1957세대 평형 20, 24, 34, 40, 45, 51 펜트하우스 구성, 임대주택 112세대, 일반 분양 396세대 옵션, 거실, 주방, 안방, 작은 방 시스템 에어컨 거실 원목마루, 대리석 아트 월 추가 옵션 냉장고, 전기 쿡탑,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스마트 오븐 최고 시설의 커뮤니티 센터, 강남구민체육센터, 강남문화체육통합센터, 강남스포츠문화센터, 강남 최고의 학군, 개원초, 개일초, 개포중, 개포고, 경기여고, 수도공고, 한국외국인학교, 돌샘유치원, 포이초 등병설 유치원 교통요지, 분당선 구룡역 도보 10분, 경부고속도로 진출입 용이, 버스 노선 마을버스 강남10, 강남 05 간선 143, 472, 420, 406, 402, 461 지선 3426, 4432, 2413, 6411, 4435, 4412, 4433, 3011, 3425 주변 편의시설 양재천, 개포근린공원, 달터공원, 대모산 둘레길, 금빛부동산 개포지역 다양한 매물 보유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고객의 자산을 안전하게 거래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블로그 링크 홈페이지 링크 02-572-1114.